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단디해라 TV의 김재철입니다. 오늘은 좀 야외로 또 봄이 돼서 좀 특별한 데를 와봤습니다. 보통 경주입니다. 국립공원 경주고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되어 있는 신라 천년의 고도죠. 예, 대단한 데 왔습니다. 그런데 아마 기억나실 거예요. 옛날에 수학여행 가면은 대부분 석굴암이다, 다보탑이다, 석가탑이다, 남산이다 이런 데를 많이 다니셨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은 여기 쭉쭉 좀 보시면 요 뒤에 지금 막 발굴 작업을 하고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예, 여기는 경주의 월성입니다. 아마 아시는 분은 조금 생각이 날 거예요. 근데 이게 한 82년 정도부터 좀 많이 알려지기 시작했거든요. 1982년부터. 그러니까 월성의 존재는 저도 국민학교 때도 중학교 때도 수학여행을 경주로 왔는데 그때까지만 해도 여기 뭐 가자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laughs> 예, 많이 알려진 것은요, MBC의 그 선덕여왕. 예, 해외에서 아마 미국이나 영국이나 싱가포르나 독일에 일본에 사는 교민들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고현정 씨 주연, 고현정 씨 주연 하면 대충 아시겠죠. 미실로 나왔지 않습니까? 예, 선덕여왕 그 무대입니다. 그리고 KBS에서는 아마 대왕의 꿈 이럴 때도 뭐 이 월성에서 많이 촬영이 됐죠. 반달처럼 생겼다고 해서 반월성이라고 합니다. 신라의 모든 왕들은 그러니까 여기서 정무를 봤던 곳이죠. 예, 참으로 유서 깊은 데입니다. 지금 국립공원에다가 경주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까지 등재되어 있는 참으로 이탈리아의 로마나 뭐 그리스의 아테나나 어디하고 비교해봐도 뒤지지 않는, 예, 여기 경주 전체가 하나의 유적이고 박물관이라고 볼 수도 있죠. 예, 요 옆에 바로 또 박물관이 있습니다. 발굴된 거는 다 박물관에 갖다 놓으니까요. 그래서 경주에 또 뭐 독일이다, 시카고다, 뉴욕이다 또 이런 데서 교민들 한 번씩 오실 때 추억 여행을 하고 싶다 하시면 다시 이번에는 경주에 과거에 못 보던 이 월성, 반월성에도 한번 와서 편안하게 산책을 하시면 월성에 부는 바람, 반월성에서 부는 바람, 신라의 천년 바람을 느끼실 겁니다. 특히 4월, 5월에 오면 더 좋습니다. 벚꽃이 또 만개합니다. 남산 밑에. 그리고 이 남산에 가면요, 곳곳마다 뭐 외국인들은 남산 구경하러, 남산 발굴 현장 보러, 어떤 데는 남산에 있는 그 부처님 얼굴 돌에 새겨진 그 벽화 이런 걸 보러 3박 5일, 4박 5일, 5박 6일 이렇게 오잖아요. 그래서 게스트하우스가 아주 많습니다. 그리고 게스트하우스 그렇게 비싸지도 않습니다. 대신에 보문호수는 가서 자지 마세요. 거기는 특급 호텔에다가 뭐 골프장도 많은데 특급 호텔 같으면 뭐 이 3박 뭐 4박 하면 돈이 뭐 200만 원, 300만 원 있어도 부족합니다. 예. 아, 이 보문호수 우리 강신혜 사원도 인턴 사원인데 가고 싶은 모양이에요. 예쁘게 지금 화장하는 거 보니까 아, 벚꽃 필 때 아마 남자친구하고 올 예정인 것 같습니다. 근데 아직 사실 남자친구가 없대요. 좌우지간 이 경주 정말 보물창고입니다. 예, 이 참 봄의 경치에 얼마나 좋습니까? 한번 해외에서 오셨을 때 저희 단디해라 TV 많은 교포들이 한류 때문에 많이 봐주시는 거 감사하고요. 오늘은 특히 제가 또 한 가지 남겨놨다가 첨성대에 가서 깜짝 놀랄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첨성대 앞으로 가겠습니다. 네, 월성에서 걸어서 한 5분 거리로 걸어왔습니다. 지금 아마 보이실 거예요. 첨성대입니다. 아마 해외에 있는 우리 저 미국이나 네덜란드, 독일에 있는 동포들 기억나실 거예요. 이게 아, 첨성대구나, 이게 내가 언제 갔더라 하는 생각이 나실 거예요. 예, 지금 옆에는 오릉이 있고요. 또 옆에는 동궁과 월지 있고, 이게 옛날에 다 심하게 얘기하면 그 우리 월성에 뭐 왕들이나 신하들의 산책 코스기도 하고요. 예, 왕릉에는 또 선조들이 잠들어 있고요. 좌우간 경주는 어딜 가도 정말 천년 고도입니다. 천년 고도예요. 그런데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요 첨성대를 만든 분이 누구죠? 이 첨성대 만든 분, 예, 27대 선덕여왕입니다. 한반도에서 최초의 여왕이, 대단한 여왕이 태어나신 거죠. 그리고 지혜 있고 한 일도 너무 많습니다. 우선 삼국 통일을 위한 기반을 많이 준비했습니다. 여기서 한 15분 또 걸어가면은 황룡사 구층 석탑을, 지금은 뭐 몽고군에 의해서 다 옛날에 소실됐지만은 동양에서 최고의 목탑이라는 황룡사 구층 석탑이 옛날에 있던 곳이고요. 특히 그 선덕 옆에 그 김유신과 김춘추가 있어서 나중에 선덕 진덕을 이어서 태종무열왕 김춘추가 백제를 멸하게 되죠. 그리고 이어서 8년 뒤에 고구려를 또 그 아들인 범민, 김범민, 문무대왕이 삼국 일통을 이루게 됩니다. 그 기반을 마련한 왕이 선덕여왕입니다. 원래 진평왕에게는 딸이 셋 있었습니다. 천명공주, 덕만공주, 선화공주. 선화공주는 아시잖아요. 백제 서동하고의 그 사랑 얘기도 전해져 오고 있고요. 근데 천명이 아니라 둘째 공주 덕만을 진평왕이 여왕으로, 왕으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삼국을 통일하는 기반을 마련하면서 하나는 지금으로 보면, 지금 생각한다면 이 첨성대가 지금 핸드폰이라고 생각해도 됩니다. 가장 그 당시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하나를 만들어낸 게, 이게 보기에는 작아 보여도요, 여기에서 저 언덕에서 옛날에 그 안으로 사람이 들어가서 매일 해와 달과 별의 움직임을 다 관찰해서 별자리를 다 보고 있었다니까요. 북두칠성부터. 그래가지고 이 농사를 짓는데, 아, 올해는 흉년이 들겠다. 아, 올해는 이게 저 벼 씨앗을 좀 빨리 뿌려라. 아니면 이게 뭐 홍수가 날 것 같다. 여러 가지로 봤을 때 이게 좀 어려운 그 환경이 있을 것 같다. 그러니까 추수를 빨리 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해서 완전히 그걸 읽어내서 백성들을 풍요롭게 만든 왕이 선덕여왕입니다. 오늘 저희 단디해라 TV에서 덤으로 하나 보너스를 드리겠습니다. 저희 뮤지컬 컴퍼니 A가 저희 회사인데요. 저희가 별의 여인 선덕이라는 뮤지컬을 만들었습니다. 지금 전국에서 전국에서 공연이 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하이라이트로 한 2분 반을 만들었습니다. 아주 화려하게 박진감 있게 하이라이트를 만들었습니다. 줄거리를 꼭 많이 봐주시고, 그리고 좋으면 좋아요 좀 꾹꾹 눌러주시고요. 해외에서도 구독도 쭉쭉 눌러주세요. 앞으로 또 계속해서 천년고도 경주, 또 백제의 옛터 부여도 가보고요, 공주도 가보는 이런 문화 순례 코스도 한 번씩 넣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단디하겠습니다.
대림의 나라 세우고 진을왕이 있어 고구려 백제 제압하고 우리 대왕 진평왕께서 동남공주 왕으로 만드셨다네.